호주유학클럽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토박입니다. 여러분들 의대 참 관심 많으십니다. 그죠? 예, 한국에 너무너무 작은 바늘구멍이죠. 그죠? 예, 호주뿐만 아니라 영어를 쓰는 선진국 어디를 가도 의대 입학이 쉽다 뭐 이런 얘기는 못 들어보셨을 텐데, 그래도 한국에서 그 의대 마지막 그 순간에 조금 부족해서 의대를 못 들어간 친구들 중에 정말 열정이 있고 학업에 대한 열의가 있다라고 하면 호주 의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 틈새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호토박이 준비했습니다. 유학생의 호주 의대 입학 가장 확실한 방법. 예, ANU 대학의 헬스 사이언스를 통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자, 요거 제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먼저 ANU 대학은 Medicine at ANU라고 해서 이제 그 의전원을 주로 제공합니다. 호주는 보통 의사가 되는 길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ANU 대학은 의전원을 제공하는 대학이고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왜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이미 고등학교 그 성적이 좀 많이 부족해요. 재수 삼수를 한다라고 해도 너무 불확실하고, 그러나 여전히 의대에 대한 열의가 있고 또 치대나 수의대까지도 고려한다라고 하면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파운데이션을 통한 진학 방법 영상을 올려드린 거 있거든요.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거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유일하게 호주에서 뉴캐슬 대학이 의대 파운데이션을 제공하거든요. 예, 그 프로그램 한번 보시면 좋고요. 자, 오늘은 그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는데 그 마지막 순간에 조금 성적이 부족해서 의대를 진학 못한 경우, 재수 삼수에 대한 또 막연한 또 두려움, 그리고 대학교 1학년, 2학년 이미 다니고 있는데 도저히 이 대학이 나랑 맞지 않다라든지 뭐 이런 학생들에게는 예, 호주 의대로 진학할 수 있는 또 좀 더 확실한 길이 있거든요. 자, 그게 바로 이제 이 ANU 대학의 Doctor of Medicine and Surgery라고 하는 이제 의전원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과정인데, 자, 먼저 여러분들 그 호주 의대를 생각할 때는 크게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MBBS라고 해서 Bachelor of Medicine, Bachelor of Surgery 해서 뭐 5년, 6년 과정, 이제 의학사, 의대 학사 과정이죠. 그러나 또 의전원이라고 해서 MD 과정 4년이 있습니다. 둘 다 어느 쪽을 통해든 이제 의사의 길로 나아갈 수가 있는데, 많은 호주 대학들은 점점 추세가 의사라는 그 직업이 새로운 또 병에 대한 또 연구를 또 해야 되고 하니까 리서치에 대한 비중이 높아지면서 이제 MD 과정으로 점점 흘러가서 전체 비중으로 본다 그러면 이 MD 과정을 통해서 의사가 되는 길이 거의 한 70%에 육박하는 것 같아요. 예, 의대 학사로 해서 이제 의사가 되는 길은 훨씬 더 축소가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 약간 변형된 방법이 있습니다. 다이렉트 엔트리라 그래서 MD는 MD인데 호주 의전원 입장에서 볼 때는 고등학교를 갓 졸업했는데 아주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있어요. 그럼 이 학생을 조금 더 먼저 선점하고 싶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는 야, 너는 우리 대학에 메디컬 사이언스 혹은 biomedical science, 뭐 헬스 사이언스 이런 학사 과정을 하면 우리 의전원 입학을 보장해 줄게.
이렇게 해서 또 학생을 미리 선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대학이 또 일부가 있고요. 그러나 여전히 많은 대학들은 학사를 다 마친 다음에 엄청난 GPA 성적을 갖추고, 그리고 또 의전원으로 가려면 GAMSAT을 봐야 되거든요. 그 GAMSAT을 시험을 치고 그런 다음에 그들 중에 경쟁을 해서 선발하겠다. 이제 이런 대학들이 여전히 제일 많기는 합니다. 근데 유학생 입장에서는 의대 학사로 가자니 이 UCAT을 준비하는 게 너무 힘들고, GPA 성적도 잘 받아야 되지만 또 뭐 IB라든지 A 레벨을 한다든지 뭐 심지어는 한국의 수능으로도 try를 해볼 수 있는데 그 성적을 엄청 잘 받고 또 UCAT을 따로 한국에서 준비한다는 건 정말 쉽지 않잖아요. 대학원 같은 것도 이 GAMSAT을 준비해야 되는 게 너무 어렵고요. 그러나 ANU 대학은 이거 필요 없습니다. UCAT도 보지 않고 GAMSAT도 보지 않고 의전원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자, 한번 보시죠. 자, 먼저 ANU의 이 MD 과정, 의전원은 이제 다른 대학이 여러 곳에서 전 세계에서 이제 학사를 마친 학생이 지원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 학사의 학점이 7점 기준으로 5.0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GAMSAT이 100점 만점인데 50점 이상이 되면 이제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지원이 된다는 거지 합격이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 지원이 되는 거하고 합격되는 거하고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예, 이렇게 어쨌든 우수한 학생들이 GAMSAT과 GPA를 가지고 이제 경쟁을 해서 뭐 대략 한 20대 1 정도 경쟁이 될 겁니다. 그들 중에 일부를 뽑아서 인터뷰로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 인터뷰도 한 6대 1의 경쟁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바늘구멍 통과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호토박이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게 이제 이건데, 이 ANU 대학에서 Bachelor of Health Science 3년 과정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 있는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은 인터뷰 기회까지는 갑니다. 아까 그 20대 1의 경쟁률을 뚫어야 겨우 인터뷰 기회를 잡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ANU 대학은 자기 대학에 있는 그 헬스 사이언스 하는 학생들에 한해서는 자기 대학에 MD 과정을 들어온다라고 희망을 한다 그러면 웬만하면 인터뷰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또 GAMSAT도 안 보죠. UCAT도 안 보죠. 아주 유리한 거거든요. 자, ANU 대학의 GPA 방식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아까 제가 학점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방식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보통 이제 한국도 뭐 1학점짜리, 2학점짜리, 3학점짜리 있듯이 호주는 보통 한 과목을 6학점 크레딧이라고 하는데 이게 6 크레딧이 있고 12 크레딧이 있고 뭐 18 크레딧도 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학점은 high distinction, distinction, credit 뭐 이렇게 되는데 요걸 이제 계산을 해서 조합해서 나오는데 어쨌건 뭐 여러분들 복잡하게 이게 포커스는 아니니까 밑에 제가 이메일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어떤 그 성적, 고등학교 성적, 뭐 수능 성적, IB 과정의 성적, 뭐 대학교 1, 2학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대학교 1, 2학년 성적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검토를 하고 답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쨌건 GPA 방식은 한국의 그 학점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것만 인지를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호주 대학 학점이 7점 만점에 제 견해를 본다 그러면 이 ANU 대학의 MD 과정을 가려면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어도 5.6 이상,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All A 이상은 받아야 그나마 GPA 정도는 어느 정도 apply는 해볼 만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실제로 진행해보면 4.5점 만점에 뭐 4.2 안 넘으면 서류 전형에서 거의 통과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GAMSAT 같은 경우도 100점 만점이긴 하지만 사실은 55점, 거의 한 60점에 근접해야 어느 정도, 이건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100점 만점이라고 하니까 뭐 8, 90점 돼야 되는 줄 아는데 그렇게 점수가 나오지는 않고요. 어쨌든 뭐 한 55점, 60점 그 사이 정도는 좀 돼야 어느 정도는 인터뷰 기회를 기대해 볼 만 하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너무 전 세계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경쟁을 해야 되니까, 특히 또 호주 학생들까지 또 같이 해서 또 경쟁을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든 상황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Bachelor of Health Science, 이 3년 과정을 통해서 들어갈 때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자, 의전원이니까 일단 GAMSAT을 봐야 되겠죠. 근데 Bachelor of Health Science 이 학사 과정 처음 들어갈 때는 UCAT을 볼 수도 있는데 그것도 안 보죠. 그러니까 GAMSAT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Bachelor of Health Science 입학해 있는 학생들한테는 적어도 20자리 이상은 보장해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대학도 있잖아요. Health Science나 Biomedical Science나 뭐 이런 과정에 있는 학생한테 특히 유학생을 콕 집어서 유학생한테 너희 자리 이만큼 확보돼 있다, 이런 대학은 없거든요. 근데 이 ANU 대학이 유학생한테 로컬하고는 별도로 경쟁을 시킨다는 거죠. 예, 이건 엄청난 혜택이고요. 특히 주목할 게 이겁니다. 이 3년 과정을 다 마친 다음에 그 다음에 성적 보고 그 중에 일부를 선발해서 인터뷰를 보겠다, 이게 아니고요. 2학년 1학기까지, 호주대학은 보통 한 학기에 4과목을 듣거든요. 그럼 1년이면 8과목이겠죠. 12과목, 즉 3학기 정도 마친 그 시점에, 만약에 연초에 시작했다 그러면 이제 6월이면 1년 반이 지나잖아요. 그리고 그 해 9월 인터뷰를 바로 보는 거예요. 네, 그 인터뷰를 보고 이제 결과를 바로 연말에 주는 겁니다. 즉 3학년 올라갈 때 2학년까지 학업을 했잖아요. 3학년 올라갈 때 이미 내가 의전원이 가냐 안 가냐, 이게 결정이 난다는 거죠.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수많은 그 의전원을 준비하는 학생들, 호주에서는요, 거의 대부분은 의대를 인터뷰에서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학점이나 성적은 됐어요. 뭐 호주 수능으로 치면 99.95 만점에 99점은 다 넘거든요. 의대 간다고 하면. 조기유학으로 와서 호주에서 의대를 준비한다, 이것도 대부분 다 99점 넘어요. 그러면 이미 뭐 엄청난 성적을 받은 거죠. 근데 인터뷰도 6대1이라고 그랬으니까 <laughs> 인터뷰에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인터뷰에 떨어진 그 학생들이 주로 biomedical science나 health science나 medical science 같은 이런 이제 학사 과정에 들어가 보면요, 정말 뭐 이 그 health science 안에 있는, biomedical science 안에 있는 학생들 거의 절반 이상은 열심히 UCAT을 다시 준비해가지고 속칭 재수 삼수 해가지고 의대 학사과정으로 들어가려고 준비하거나, 그리고 1학년, 2학기, 2학년 넘어갈 때쯤이면 이제 그게 안 되니까 다시 또 열심히 이제 MD 과정 준비하거든요. 근데 ANU 같은 경우는 내가 2학년 끝날 때 판가름 나니까 만약에 내가 ANU MD를 못 갔다? 그러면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여러 호주에 있는 대학들 MD 과정 준비하면 되잖아요. GAMSAT 그때부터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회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고 적어도 인터뷰 기회 하나는 들고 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 아주 독특한 거는요, 6번에 보시면 다른 대학에서 학사를 마치고 ANU 대학 의전원으로 오는 학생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들과 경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은 그들대로 별도로 경쟁시키고 이 Health Science ANU 대학 안에 있는 학생들끼리만 그 안에서만 선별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Health Science 안에는 유학생도 있고 local 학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local 학생이 훨씬 더 많겠죠. 이 호주 학생들하고도 경쟁을 안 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독특한 거죠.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이제 의문이 되죠. 20개 이상 자리가 된다? 그럼 도대체 몇 명 중에 이 20개 자리가 확보되는가? 예. 그래서 호토박이가 공식적으로 ANU 측에 공문을 보내가지고요. 사실 이 ANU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 때 엄청 오랫동안 고심을 했거든요. 그 faculty 담당자랑, 그러니까 의대 faculty 담당자랑 또 입학 사정하는 팀이랑 마케팅 팀이랑 막 조율해가지고 그래서 만들어낸 게 이 3학년 다 마친 다음에 MD 과정을 선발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의미가 없다 해서 이렇게 이게 낮추고 낮추고 해서 2학년 1학기 끝났을 때 인터뷰를 보게 되고 이런 거거든요. 그 뒤에 history를 제가 좀 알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공식적으로 국제 담당자한테 ANU 측에 공문을 보내서 받은 공식 답변 내용입니다. 이 답변 내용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거 조금 키포인트만 좀 짚어드릴게요. 자, 위에 이렇게 보시면 The teaching capacity for the program is currently around 55 to 90 students. 그러니까 원래 75에서 90명 정도 되는 입학 정원인데 이게 항상 미달이에요. 항상 미달이고 앞으로는 이 모집 정원을 더 늘려갈 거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대부분의 대학들은 한국하고 좀 달리 호주는요, 모집 정원이 교육부에서 너희는 100명만 받아, 너희는 150명만 받아, 탁탁 이렇게 정해주는 게 아니고 대부분 대학의 자율에 맡겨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 health science나 biomedical science, 뭐 medical science 이런 전공들은 모집 정원이 다 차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모집 정원이 좀 적게 들어오거든요. 왜 적게 들어올까요? 네. 의전원 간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그리고 이 Bachelor of Health Science나 뭐 Medical Science 이 과정만 마치잖아요. 그러면 딱 이렇게 뭐 손에 잡히는 어떤 무슨 뭐 자격증이나 면허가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내가 물리치료학 학사를 가거나 뭐 작업치료학과를 가거나 검안학과를 가거나 뭐 족부의학도 있고요, 뭐 영상의학도 있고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쪽으로 가면 학사만 마쳐도 내가 충분히 그 분야의 전문가로 활동할 수가 있는데 health science 이거, medical science 이것만 마치고는 의전원을 못 가면 좀 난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모집 정원이 좀 적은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ANU 대학에서는 이 75에서 90명 정도 사이에서 뽑으려고 하는데 이것조차도 이제 미달이라는 거죠. 근데 밑에 보면 유학생의 정해진 비율이랑 뭐 local 학생의 정해진 비율은 따로 없고 다양한 집단들을 모집하고자 하는 게 이제 대학의 취지인데 그 밑에 한번 보십시오. It's worth noting that applications were low in the past due to the fear of the program cap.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 그러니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medical science, health science를 들어갔지만 거기서 의전원에 들어가는 그 캡, 다른 대학에서는 정말 그 조그마한 인원을 뽑거든요. 정말 바늘 구멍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두려움이 있잖아요. 내가 저 health science를 해본들 의전원을 못 가면 안 된다는 그 압박감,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를 가는 걸 주저하게 되고 그냥 차라리 학사만으로 내가 직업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과로 이제 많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last year에는 we received less than 20 eligible applications and the majority of those received offers. 그러니까 작년에는 20개도 안 되는 그 신청을 받아가지고 대부분이 오퍼를 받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아까 그 75명에서 모집 정원이 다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한 70명 정도 들어왔다고 쳐요. 그럼 그 중에 유학생이 몇 명 될까요? 예. 그러니까 유학생이 20개의 어플리케이션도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보통 이런 학과들은 간호학과 같은 경우는 유학생이 한 3분의 1 넘을 수도 있죠. 근데 이런 학과들은 유학생이 많아야 한 10%, 뭐 15%, 정말 많다 그러면 20%, 20%까지 안 될 거예요. 근데 모집 정원이 안 찼다 그러니까 한 70명이라고 쳐도 유학생이 당연히 20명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대부분 다 오퍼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학 측에서도 이게 지금 이런 기회가 우리가 제공하고 있으니까 유학생들이 좀 많이 좀 다양한 인재들이 우리 대학에 이 health science에 좀 apply를 해라, 이런 취지로 이제 이 프로그램을 이제 지금 열심히 프로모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뭐 대부분 뭐 잘 모르고 계실 텐데 제가 아마 뭐 거의 유일하게 한국 에이전트로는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아마 설명을 하고 있을 텐데 그 다음 자, 위에 한번 보십시오. Bachelor of Health Pathways 20 international students will have the opportunity to enter the MD program without taking the GAMSAT. 그러니까 GAMSAT 없이 20명 이상의 유학생한테 기회를 우리가 이제 유학생이 기회를 받을 거라고 이제 하는 거죠. 평균 WEM 이상만 되면 인터뷰 기회를 얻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평균이라고 하는 건요. 그 health science에 있는 학생들 전체에서 평균 그 말이 아니고요. 대학이 정해놓은 일정 그 average 이상만 되면 예, 인터뷰 기회를, 그러니까 거의 다 인터뷰 기회를 다 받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평가 방식은 밑에 한번 보십시오. 자, 학생이 GPA가 40%, 그 다음에 인터뷰가 40%, 그 다음에 selection criteria responses라고 해서 이건 사실 변별력이 별로 없어요. 뭐 학생의 어떤 기본 소양 같은 거니까 뭐 큰 변별력이 없고, 결국은 GPA 40%, 인터뷰 40%라고 하는 건데 이 GPA는 사실은 큰 편차가 잘 안 생겨요. 실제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 더더군다나 뭐 의대를 가겠다라고 하면 뭐 호주 학점으로 치면 크레딧 이상인데 의대를 가겠다는 학생이 뭐 크레딧 학점도 못 받고 의대를 준비하지는 않으니까요. 대부분 이제 그냥 평균 이상은 다 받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변별력이 좀 적어지고 결국은 인터뷰 기회는 대부분 다 받는데 인터뷰만 잘 받으면 의전원에 들어가는 길이 열린다는 거죠. 자, 마지막 요거 한번 보시면요. For instance라고 예를 들어놨는데 만약에 헬스 사이언스 프로그램에서 22명의 모집 정원이 늘어가지고 유학생이 좀 많아졌다고 쳐요. 22명의 유학생이 있는 경우 이들이 모두 그 요구 조건 성적이 되고 의전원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그들 모두에게 조건부 오퍼를 제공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We'll consider offering them all a conditional offer. 여기서 말하는 conditional offer는 뭐 다 통과했는데 또 뭐 컨디션이 또 있냐, 그게 아니고 고등학교 2학년 끝, 아, 저기 뭐야, 대학교 2학년 끝나고 3학년 올라갈 때 이미 결과를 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conditional offer는 3학년, 즉 학사를 마쳐 의전원을 가니까 3학년을 마친다는 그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조건이 따로 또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학점이 막 충족이 되어서 인터뷰를 보고 인터뷰만 통과되면 의전원은 확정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ANU 대학 측에서는 이 헬스 사이언스 프로그램을 내년에는 120명 이상, 그 다음에는 130명 이상 모집 정원을 계속 이제 늘려가려고 합니다. 이 풀을 이제 넓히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앞으로 한 몇 년간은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호주 대학들이 이렇게 모집 정원을 늘린다라고 해서 갑자기 그쪽으로 막 학생이 막 이렇게 몰려가고 그런 현상이 잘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모집 정원에 따라서 뭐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 작년에도 75명의 모집 정원이 다 안 찼다 그랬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게 점진적으로 조금씩은 늘겠지만 당분간은 그 헬스 사이언스 프로그램에 유학생이 뭐 15%, 20% 들어간다라고 해도 20명 될까 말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기본 성적만 유지한다 그러면 일단 인터뷰 기회까지는 간다는 거예요. 굉장히, 굉장히 이건 큰 가능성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의대에 열정이 있는 학생이라고 하면 꼭 한국에서 그 뭐라 그럴까 불확실한 재수 삼수를 하기보다는 저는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특히 호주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호주 수능을 봤어요. 근데 ATAR 뭐 97, 98 정도면 정말 열심히 공부 잘한 점수잖아요. 근데도 그 점수로 의대는 힘들니까 그런 학생도 혹시 있으면 유학생으로서 호주에서 재수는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잖아요. 유학생은 유학생 비자가 유지되려면 계속 학업을 해야 되는데 내가 다 내려놓고 UCAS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 이거 안 되거든요. 그런 학생들은 뭐 자기 과에 또 다니면서 또 UCAS 또 준비해야 될 수는 그건 너무 힘드니까 그런 친구들한테도 차라리 내가 의전원을 포커스를 두고 이 ANU 대학을 한번 고려해 보는 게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요 프로그램은 ANU 대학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대로 내용 보시고요. 제가 몇 가지 그 정원에 대한 거, 그리고 오퍼가 몇 개 정도 발행되고 이런 것들은 제가 아까 공문을 통해서 확인을 했던 사항이고요. 기본 내용은 여기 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Bachelor of Health Science를 마치면 최소 20개 이상, 요건 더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20개 이상 유학생 자리입니다. 유학생한테 자리를 주고, 여기 세부 내용이 잘 보시면요, local 학생은 또 30 자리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health science 안에 있는 학생들도 유학생, local 학생이 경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Bachelor of Philosophy Science라고요. 이건 ANU가 아주 독특한 전공 과정인데, 보통 이제 석박사 과정에 리서치 과정이 있잖아요. 근데 ANU는 학사인데도 리서치 과정이 꽤 많거든요. 이 리서치 과정으로 들어와서 이 science를 연구하는 학생, 이 학생들은 아주 아주 정말 우수한 학생들이거든요. 이 학생들한테는 또 다른 또 10개 자리 별도로. 그러니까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경쟁이 안 되는 거죠. 따로따로니까. 네. 자, 그러면 이 ANU 대학의 Bachelor of Health Science 진학이 어떻게 되냐? 예, ANU 대학 자료에 보면 각 나라별로 뭐 A 레벨로 공부한 사람, 뭐 IB로 공부한 사람, 한국 수능으로 공부한 사람, SAT를 치는 사람 다 조건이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예, 뭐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우리 학생도 있고 하니까, 예, 거기 보면 한국 수능으로는요, 이 Bachelor of Health Science 입학하려면 346점 정도. 물론 이게 뭐 낮은 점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346점 정도 되는 학생이 재수 삼수한다고 의대 가기는 사실 힘들잖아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 충분히 ANU 대학 고려 한번 해볼 만하고요. 그리고 아까 그 Bachelor of Philosophy Science, 이거는 이제 그 리서치 과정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과정은 굉장히 입학 점수가 높고 거의 대부분 장학금도 주어집니다. 예, 그러나 이제 이 학생 중에도 의대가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 그들은 또 그들대로 10개 자리를 또 유학생한테 제공해 주니까, 예, 고민 한번 해볼 만하죠. 자, 호토박이 조언. 정말 여러분들이 의사에 대한 열의가 있고 꿈이 있다. 근데 실력은 정말 있는데 마지막 그 작은 뭐 인터뷰에서 좀 실수를 했거나 아니면 그 조금 성적 모자란다고 그 학생이 의사가 될 자격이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없잖아요. 예, 워낙 많은 지원자의 작은 수를 뽑다 보니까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보니까 뭐 거기에는 정말 뜻이 있는데도 못 들어가는 많은 학생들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근데 여러분들 수능 점수가 뭐 346점, 이게 IB로 치면 한 32점, SAT로 치면 1210점 정도 되거든요. 물론 이 점수 가지고 충분히 내가 공부를 잘 해낼 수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의대를 위한 인터뷰 정도 기회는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한번 꼭 한번 고려를 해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NU 대학의 이 health science를 들어가게 되면 3학년 다 마친 다음에 내가 의전원 간다 못 간다 결판 나는 게 아니라 2학년 1학기 마친 시점에 인터뷰를 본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전에 결정이 나니까 내가 남은 시간에 ANU 대학의 의전원을 못 갔다. 그러면 내가 시드니 대학의 medical science나 뭐 멜번 대학의 뭐 medical science 간 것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3년 과정 마치고 다른 대학의 의전원을 또 도전해 볼 수 있으니까 뭐 기회를 잃는 게 아니죠.
그리고 실제로 있잖아요. 이 헬스 사이언스 3년을 마치잖아요. 그리고 내가 의전원을 가는 거를 뭐 포기한다라고 해도 뭐 물리치료 석사도 있죠. 뭐 speech pathology라고 하는 언어치료 석사도 있죠. 작업치료 석사도 있죠. 다양한 과정에 또 석사 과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내 학사, 헬스 사이언스 했던 거를 살려서 석사 과정의 의료 전문 분야로 또 나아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의대 관련해서는 의대 학사로 바로 입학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것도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고등학교에 조금 성적이 부족해서 내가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한번 진학해 보겠다라는 분은 또 뉴캐슬 대학의 의대 파운데이션 과정 또 그것도 제가 밑에 링크를 드릴 거고. 자, 이번 영상은 ANU 대학의 헬스 사이언스를 통해서 호주 의전원으로 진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호주 의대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이 조금 해결이 되셨길 바라고요. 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